여러분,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평범한 오백 원 동전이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? 아니, 농담이 아닙니다. 이 수천 년 동안 전해 내려온 풍수의 비밀 중에서도 가장 강력하고 가장 쉬우면서도 가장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 방법을 오늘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오늘 밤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놀라운 비법을 알게 될 것입니다. 하지만 주의하셔야 되는 게 이 방법은 너무 강력해서 잘못 사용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도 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오백 원 동전에 숨겨진 놀라운 비밀의 세계로 함께 떠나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먼저 여러분, 이 오백 원 동전을 자세히 한번 보세요. 그냥 지나쳤던 이 학 문양이 사실은 엄청난 의미, 의미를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. 풍수에서 학은 무엇입니까? 장수와 명예, 승진을 상징하는 최고의 길조 동물입니다. 특히 이 학이 날개를 쫙 펼치고 있는 모습은 비상과 발전을 의미합니다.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동전이 단순히 학 문양만 있는 게 아니라 오백 원이라는 숫자 자체도 풍수적으로 아주 놀라운 의미가 있다는 사실입니다. 이 숫자는 오행에서는 중앙을 나타내며 균형과 조화를 상징합니다. 그리고 이 두 개의 영, 이 영은 무한한 가능, 가능성을 의미하게 됩니다. 즉 오백 원 동전은 그 자체로 이미 완벽한 풍수 아이템인 겁니다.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 오백 원 동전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방법으로는 여러분 집 현관 바로 뒤편 문이 열리는 방향의 모서리 이 부분에 오백 원 동전 세 개를 테이프로 붙여보세요. 왜 세 개냐고 하시면 삼은 성장과 발전을 의미하는 숫자입니다. 이렇게 붙이면 집으로 들어오는 모든 기운이 긍정적으로 순환을 하게 됩니다. 특히 재물운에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. 두 번째 방법으로는 바로 지갑. 지갑의 가장 안쪽 카드 있는 뒤편에 오백 원 동전을 한 개만 넣어두세요. 단 반드시 이게 학이 보이도록 앞면이 위로 오게 해야 합니다. 이것만으로도 돈이 나갈 때마다 더 큰 돈이 들어올 수 있는 에너지를 만들어주게 됩니다. 세 번째는 침실의 황금자리인데요. 침실에서 가장 중요한 곳은 바로 베개 밑이 되겠습니다.
하지만 이 베개 바로 밑이 아니라 베개에서 머리 쪽으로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지점에 바닥에 오백 원 동전을 놓아두세요. 이렇게 하면 잠들어 있는 동안에 긍정적인 에너지가 여러분의 머리로 흘러 들어와 직관력과 판단력이 놀라울 정도로 향상이 됩니다. 하지만 여러분, 이 방법들을 사용할 때 반드시 지켜야 할 중요한 규칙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그 금기사항이 뭐냐면, 절대로 오백 원 동전을 화장실이나 욕실에 두면 안 된다는 겁니다. 물의 기운이 너무 강한 곳에서는 학의 기운이 약해져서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금기사항으로는 동전이 더러워지거나 긁혔을 때 즉시 새 동전으로 교체해 주는 게 좋습니다. 이 손상된 동전은 부정적인 에너지를 이렇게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금기사항으로는 보름달이 뜨는 날에 모든 동전을 꺼내서 달빛에 하룻밤 노출시켜 주세요. 이렇게 하면 에너지가 정화되고 더욱 더 강력해지게 됩니다. 이 규칙들을 지키지 않으면 효과가 없을 뿐 아니라 때로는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반드시 요거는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실제로 이 방법을 사용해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한 사례들을 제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직장에 다니고 계시는 이 김모 씨라는 분은 삼 개월 전부터 이 방법을 시작을 하셨는데요. 김모 씨는 갑작스럽게 승진 기회도 생기고 연봉도 이십 퍼센트 올라가고, 가장 놀라운 거는 평소 복권은 사지도 않았는데 지인이 복권을 주었는데 요게 삼 등에 당첨이 되었다고 합니다. 또 자영업을 하시는 박모 씨는 코로나로 아주 어려움을 겪고 식당을 운영하고 잘 안 돼서 이 방법을 사용을 하였는데요. 갑자기 에스엔에스에 이게 올라가면서 매출이 세 배로 이런 늘게 되었다고 합니다. 이게 하루 아침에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. 보통 삼 주에서 이 개월 사이에 서서히 변화가 시작이 됩니다. 여기에 효과를 높이는 추가 팁이 있는데요. 동전을 배치할 때마다 마음속으로 항상 건강, 행복, 번영 요거를 세 번을 반복해서 말씀해 보세요.
여러분의 의도가 동전에 스며들어 더욱 강력한 효과를 발휘하게 됩니다. 또 계절에 따라서도 더욱 효과적인 활용법이 있는데요. 잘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봄에는 성장의 계절이라고 해서 봄에는 동쪽 창가에 오백 원짜리 동전 다섯 개를 배치하세요. 새로운 시작과 성장 에너지가 극대화되게 됩니다. 또 여름에는 활성화의 계절이라고 여름에는 남쪽 방향에 동전을 배치하되 빨간색 천 위에다가 올려놓으면 더욱더 운이 강력해집니다. 또 가을에는 수확의 계절이라 가을은 서쪽에 배치하고 노란색이나 금색 천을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. 재물운이 가장 강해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. 겨울에는 저장의 계절인데요. 겨울에는 북쪽에 배치하되 검은색 천 위에 놓고 그 위에 소금을 약간 뿌려주면 에너지가 더욱 오래 지속되게 됩니다. 이렇게 계절이 바뀔 때마다 위치를 바꿔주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운의 기운은 완전히 달라집니다. 여러분, 오늘 알려드린 오백 원 동전의 놀라운 비밀 어떠셨나요? 정말 간단하지만 수천 년 동안 검증된 풍수의 지혜입니다. 중요한 건 여러분의 믿음과 꾸준함이라는 사실을 꼭 명심하시고요. 여러분의 주머니에 있는 이 작은 오백 원 동전이 여러분의 인생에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이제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부터 당장 시작해 보세요. 삼 주 후에 여러분의 삶에 어떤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나는지 댓글로 꼭 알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이런 실용적인 풍수 비법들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